반갑습니다. 십이월 칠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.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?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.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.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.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. 아멘. 우리가 십이월 한 달은 사랑의 품성을 훈련하고 있습니다. 이 시대가 얼마나 메말라 있습니까? 그렇기에 사랑이라는 것은 더욱 매력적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베풀어야 하는 사랑은 젊은 연인들이 자기 사랑해 하는 그런 수준의 사랑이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사랑을 실천하게 된다면 이 사랑은요, 이 시대에 엄청난 매력이 됩니다. 십이월 한 달 사랑을 묵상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는 한 달이 되기를 원합니다. 오늘은 특별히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한다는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. 오늘 말씀을 살펴봅시다. 우리가 사십사 절부터 읽었지만 삼십육 절 이하부터 살펴봅시다. 삼십육 절을 보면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. 그런데 삼십칠 절을 보면요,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예수님께서 이곳에 계심을 알고는 찾아온 것입니다. 그리고는 자신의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닦고는 그 발에 입을 맞추고 자신이 가져온 향유를 부었습니다. 이 상황을 보고 있던 바리새인이 마음속으로 생각합니다. 삼십구 절을 봅시다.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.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이 참된 선지자라면 죄인인 여자가 자기를 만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을 것인데 이렇게 하는 걸 보니 예수님은 참 선지자가 아니라고 생각한 것입니다. 하지만 바리새인의 착각이죠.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. 오히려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할수록 죄의 사함을 받았을 때 그 은혜도 더욱 깊이 경험할 것입니다. 여인은 오히려 이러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얻는 큰 축복을 받습니다.
오늘의 실천사항이 무엇입니까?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한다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요, 어떻게 다른 사람을 대해야 하는지라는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다시 보려 합니다. 물론 오늘 본문의, 오늘 본문의 가장 큰 핵심은요, 어떻게 다른 사람을 대해야 하는지 그것은 아닙니다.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남을 대하는 것이 참다운 것인지에 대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오늘 본문을 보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초대했습니다. 그런데 바리새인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인물이 찾아옵니다. 그것도 죄를 지은 여인입니다. 바리새인에게 있어서는 정말 불청객이지요. 그리고 이 여인은 바리새인의 시각에서는 용서할 수 없는 행동을 합니다. 자신이 죄인이면서도 예수님의 발을 자신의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을 맞춘 것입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바리새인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답변을 하십니다. 예수님은 자신을 초대한 바리새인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리새인을 책망하신 것입니다. 너는 내가 너의 집에 들어올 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아주었다. 그리고 너는 내게 입 맞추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않았단다. 그리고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내 발에 향유를 부었단다. 여인과 바리새인 두 명 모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. 과연 누가 예수님을 온 마음으로 대한 것일까요? 오늘 본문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는 것은요, 바리새인이 정말 온 마음으로 예수님을 대접하려 했다면 발 씻을 물을 준비하는 등 최선을 다했을 것입니다. 하지만 그러지 못한 것이죠. 반대로 죄인인 이 여인은요, 예수님을 대할 때에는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생각하면서 온 마음을 다해 예수님을 대했던 것입니다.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누구를 대하든지 마음을 대하, 마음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초대는 했지만 온 마음을 다해 예수님을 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. 남을 대접하는 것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요, 내 마음을 다하는 것입니다. 겉으로 아무리 친절한 척 대한다 하더라도 마음이 담겨 있지 않는 행동은요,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합니다. 특별히, 특별히 우리는요, 사랑이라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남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은 좋습니다. 하지만 사랑을 베풀 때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? 그 사람에게 마음을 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척이 아니라 정말 사랑해야 됩니다.
우스갯소리로 몇몇의 유명한 사람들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베풀면서 꼭 빠지지 않는 게 있습니다. 그 사람과 사진 찍는 것입니다. 왜일까요? 내가 이렇게 베푼다는 것을 알려야 하기 때문입니다. 진정한 사랑의 힘은 척할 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대할 때 정말 큰 힘이 나타납니다. 남을 대하는 것, 사랑을 베푸는 것, 그런 척이 아니라 진심으로 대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